사람들은 기다리고 있어요. 한번 돈 맛을 본 사람은 야, 저게 새로운 매체가 돈이 되는구나를 기다리고 있죠. 그 매체와 함께 책이 가야 됩니다. 라고 저는 주장하는 거예요. 왜? 책은 아까 말씀드렸죠? 본인이 집지 않으면 안 읽어요. 그래서 선물로 준 책은 거의 안 봅니다. 내가 need가 없기 때문에. 여러분이 need가 있을 때만 책을 읽혀요. 책을 본다라는 건 급하다는 거예요. 밤을 새서 그 책을 읽어요. 그 사이에 중요한 팁이 하나 있는데, 누군가가 여러분이 쓴 책을 밤새워 읽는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의 고객이 확실합니다. 끝까지 읽게 만들 수만 있다면 읽고 나서 여러분을 검색해요. 그때는 돌이킬 수 없어요. 이미 강을 건넜기 때문에. 한 번은 여러분을 만나고 싶어 하거나 여러분을 궁금해하는 단계를 넘어서 여러분 강의를 듣고 싶어해요. 이게 제가 책 쓰기를 쓰게 할 때 기획의 전략이에요.